포베 에이쓰리 룸에 풀옵션 가전 그리고 야외 테라스까지 다 갖춘 매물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올라운더 빌라지엔 청춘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청라동에 분양 중인 테라스 오피스텔 에이펙스 청라 준비했습니다. 매물 정보 먼저 보겠습니다. 소재지는 인천 청라동이며 올해 오월 사용 승인됐습니다. 등기 유형 오피스텔이며 전세대 전용 면적 약 이십오 점 칠 평으로 동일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발코니 하나, 테라스 하나 구조이고 테라스가 없는 타입도 있습니다. 즉시 입주 가능하시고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거실 기준 남향과 북향 타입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관리비는 이십만 원 내외이며 거래 형태는 분양 및 전매 물건 있습니다. 자세한 금액 및 입주금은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입주 조건 살펴보겠습니다. 에이펙스 위치입니다. 서울 강서까지 운행하는 비알티 노선과 인접해 있어 서울 출퇴근 용이하며 칠 호선 연장 노선이 시티타워역과 커널웨이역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국제도시인 만큼 학군과 주거 편의시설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청라 커넬웨이 상권과 수변로와 호수공원까지 아우르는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의료 복합타운, 금융센터, 아산병원 등 청라에 앞으로의 호재들이 너무 많지만 다 설명드릴 수 없어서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실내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넓은 크기의 전실입니다. 깔끔한 패턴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좌우측으로 키 큰 신발 수납장과 다용도 수납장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측 수납장에는 신발 소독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서 신발이 많으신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신발뿐 아니라 골프백이나 계절용품 등 여러가지 보관하기에 용이한 공간입니다. 전실 지나서 바로 거실이나 주방이 보이는 구조가 아닌 한번 꺾이는 복도식 구조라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깔끔한 느낌의 내부입니다.
오물형 천장 시공으로 개방감 한층 더 높였습니다. 바닥은 고급스러운 베이지톤 수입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천장에 레일 조명과 매립형 무드 등 충분히 시공되어 있어서 여러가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거실입니다. 좌측 아트 월에 월 패드 설치되어 있고 아트 월은 화이트 컬러 도장으로 심플하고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거실 view 한번 보겠습니다. 전망 너무 좋습니다. 답답함 전혀 없고 뻥 뚫린 view입니다. 밑에 쪽으로 수변로도 보입니다. 에이펙스 거실 개방감이 다른 데에 비해서 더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거실 창도 통창이면서 양창 구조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창 앞쪽으로 개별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최대의 장점이 이 주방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일자 대면형 타입으로 굉장히 넓은 크기의 주방이고 수납 공간이 정말 많습니다. 주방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김치 냉장고, 일반 냉장고, 냉동고 모두 엘지 제품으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냉장고가 부족하시면 여기 좌측 공간에 한 대 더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큰 장 위아래로 수납 공간 있고 아래쪽에 광파 오븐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넓은 사각 타입으로 시공했고 콘센트도 넉넉하게 설치했습니다. 상부장은 이 단으로 나눠서 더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시공했습니다. 하이브리드 쿡탑과 식기세척기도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부님들이 정말 너무 좋아하시는 공간이죠. 주방 안쪽으로 넓은 팬트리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정말 끝도 없이 나오는 주방입니다. 우측 보조 식탁은 여기 버튼으로 높이 조절이 편하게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 스마트 콘센트도 매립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열자 반 정도 크기의 안방입니다. 안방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했습니다. 안방 창도 통창 시공과 양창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안방 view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원하게 뻥 뚫려 있습니다. 방 안쪽으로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마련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넉넉하게 세 칸으로 설치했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에 레인 샤워기까지 설치된 넓은 크기의 욕실입니다. 웬만한 곳 메인 욕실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개별 테라스 공간 보겠습니다. 바닥 방수 데크 시공으로 마감한 야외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 상부가 막혀 있어서 사생활 보호나 빗물 또는 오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테라스 view 역시 막힘없이 뻥 뚫렸습니다. 포베 에이쓰리 룸에 풀옵션 가전 그리고 야외 테라스까지 다 갖춘 매물입니다. 아홉 자 넘는 넓은 크기의 중간방입니다. 통창 시공으로 개방감 좋고 천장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서 아이들 생활하기에 부족함 없는 공간입니다. 마지막 방입니다. 이번 방도 크기 넉넉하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안쪽으로 실내 발코니 공간 마련되어 있고 발코니 내부에 워시타워와 전동 건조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깔끔하고 넓은 크기의 욕실입니다. 미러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그리고 욕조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매물 정리하겠습니다. 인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테라스 오피스텔입니다. 청라가 국제도시인 만큼 교통, 학군, 주거 인프라 등 입지 조건 정말 너무 좋습니다. 전세대 전용 약 이십오 점 칠 평으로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포베이 쓰리룸 구조이며 가전 풀옵션까지 갖춘 매물입니다. 자세한 분양가와 실입주금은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